아유, 네, 구독자님, 뭐 많이 기다리시겠지만 유튜브 활동 잠정 중단하겠습니다. 예, 너무 무분별하게 올렸더니 가치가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많이 기다리실 텐데 조금 더 새로운 모습으로, 예, 구독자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럴 때까지 기다려 주실 거죠? <laughs>
와, 맛 죽인다.
이거 15,000원. 사자.
아이고. 오케이, 오케이, 좋아.
갑시다. 아이고, 아이고, 씨. 와, 뭐 안 빈다. 돌멩이도 많고, 아이. 후, 좋아, 좋아. 스피드 좋아. 스피드 좋아. 아이고, 안 빈다. 아이고, 씨. 어. 아. 아이고, 씨. 떨어질 것 같다. 좋아, 좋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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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후후. 아야. 아이고, 아이고. 페달 다 빠져진다. 아이고, 다리야. 후후. 겨우 따라잡았다, 씨. 아. 어. 아이고야. 멋지다.
예, 예. 아, 돌박. 후후. 아, 야! 멋지다, 멋져!
아, 이게 나오네.
아, 야, 씨.
아, 전국구 돈쓰님 영상이 나오다니.
아, <laughs> 아이고, 형님.
영광이네, 진짜.
고고고! 제가 영광입니다, 형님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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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찍었어, 찍었어. 찍었어.
너무 좋다 얘기하지 마.
아. <laughs> 아.
기승한 거 아닙니까, 회장님?
야, 여긴 좀 그렇다. 와서 달리고.
감사합니다. 좋아, 좋아. 어우, 씨, 얼굴 안 보인다. 앞에 안 보이네. 어우, 씨. 여기는 무섭다. 우후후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야.
완전 노면이 최고 좋네.
쌍방!
회장님.
돈쓰.
죽인다! 예. 죽인다! <laughs>
점프할 때 이 똥구멍 다지.
죽. <laughs>